Hi everyone, I'm your special English soulmate Sophie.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영어 soulmate Sophie입니다. 자, 우리 세 문장으로 완성하는 영어 이메일 오늘의 주제 한번 볼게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문의사항이 있을 때 우리 또 간단하게 세 문장으로 문의사항을 끝낼 수 있는 제가 방법 알려드릴 건데, 자, 일단 먼저 첫 번째, 어, 제가 문의를 드리려고 합니다 하고 용건을 밝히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문의하고 싶은지를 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요, 혹시 이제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상세 정보를 요청을 하거나 또는 뭔가 더 추가적인 질문 사항이 있으시면 계속 이어나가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여러분들 수강생분들 입장에서 우리 비즈니스 강좌에 대해서 문의 사항이 생겼다고 가정을 하고 그 상황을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의 입장이 되겠죠. 자, 일단 어, 제가 영어 여신이 제공하는 비즈니스 강좌에 대해서 어, 궁금한 게 있습니다. 또는 문의를 드리려고 합니다. 라고 시작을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문의 내용은요. 어, 제가 비즈니스의 달인이 좀 되고 싶은데 이 강좌들이 여러 개 있는 것 중에 어떤 순서로 듣는 게 저한테 도움이 될까요? 라고 문의 내용을 넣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어, 제가 어, 어떻게 하면 되는지 구체적으로 좀 어, 조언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하고 상세적인, 좀, 좀 더 세부적인 정보를 여러분들이 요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본격적으로 본강에서 어떤 내용 준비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러분 오늘의 vocabularies 저와 함께 살펴볼게요. 자, 일단 오늘은 배우 안젤리나 졸리 씨에 대한 얘기예요. 보통 우리 안젤리나 졸리 씨 하면 뭔가 어, 좋은 일 많이 하고, 그쵸? 되게 너그럽고 봉사 많이 하는 그런 이미지잖아요. 자, 이 졸리 씨가 human rights. 자, 인간의 rights 하면은 권리예요. 여기서는 다시 말하면 인권이겠죠, 그쵸? 인권에 어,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어서 어, 그럴 것 같아요. 자신이 어떻게 public awareness. 자, 일단 public 하면 대중인데 대중의 awareness 하면은 대중들이 뭔가 이렇게 인식하고 있고 알고 있고 관심을 가지고 있고, 자, 요런 의미예요. 그래서 다시 말하면 대중의 인식을 어떻게 하고 싶을까요? 그쵸? 어, 이 인권에 관심 좀 가져주세요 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raise 하고 싶을 거예요. 다시 말하면 증가할, 내가 증가할 수 있는지, 그쵸? 연예인이니까 연예인이 뭔가 이런 선행을 한다면 바로바로 효과가 납니다. 그쵸? 그래서 어떻게 내가 증가시킬 수 있는지 consider 했대요. 자, consider 하면요, 뭔가 뭐 고려하다, 뭐 어, 간주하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 또 또 바꿔 말하면 조금 깊이 생각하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곰곰이 생각한 거니까 깊이 생각하다라고 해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깊이 생각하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스스로에게 question을 가졌대요. 자, 보통 question 하면 질문 있습니다 라는 의문은 되는데 또 여기서는요, 조금 더 의문이라는 해석이 조금 더 자연스럽겠죠. 그렇죠? 내가 어떻게 하면 이 public awareness를 올릴 수 있을까 하고 어, 뭔가 의문을 가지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자신에게 어, 의문도 가지고 질문도 했겠죠.
자, 그 결과 continuous. 자, 이렇게 누군가를 도와준다는 것 또는 인권에 관심을 가진다는 이런 행동들, 사회적 활동들 같은 경우에는 한 번 하고 말 거 아니죠. 그렇죠? 그냥 보여주기식 안 됩니다. 뭔가 계속적으로 해야 돼요. 그렇죠? 계속적으로 지원을 할 거잖아요. 한 번 도와주고 음, 그냥 보여주기식 하고 너 이제 안녕 모르는 사람 이러면 안 돼요. 뭔가 계속적인 지원을 어떻게 sustain, 지속할 수 있는지. 자, 비슷비슷한 의미 같아 보이는데 자, 계속적인 지원을 지속할 것을 결심했다라고 자연스럽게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여기 나온 지금 오늘의 단어들 한번 여러분 따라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단 인권이죠. Human rights. Human rights. 좋아요. 이게 오른쪽 할 때 그 right 아니에요. 여기서는 권리라는 의미입니다. 대중의 인식. Public awareness. Public awareness. 좋아요. 그 다음에 이거를 증가하고 싶죠? Raise. Raise. 쟤는 좀 쉬웠어요. 그 다음에 깊이 생각했다. 곰곰이 생각했다. Consider. Consider. 의문 또는 질문을 가졌겠죠. Question. 그죠? Question. 우리가 잘 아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계속적인 continuous. 그쵸? 동사면 그냥 continue 였겠죠. 근데 continuous. Continuous. 지속하다. Sustain. Sustain. 좋습니다. 잘하셨어요. 자, 이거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 오늘 배울 이메일 우리 바로 넘어가 볼게요. 자, 자문 서비스에서 문의 드리려고요 하면서 문의사항을 얘기를 이렇게 하고 있죠. 문의를 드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이제 구체적인 그 문의 내용이 나와요. 뭐 부산 밀레니엄 부산에 밀레니엄 고성, 공원을 조성하는 그 프로젝트 우리가 시작을 합니다 하고 이제 자기의 할 말을 하고 있고요. 마무리는 궁금한 게 이거예요. 상세 정보를 요청을 하고 있어요. 도대체 너희 회사, 너희 자문 회사, 자문 서비스를 제공하는 너희 회사가 어떤 서비스를 어느 비용에 제공해? 사실 이 비용이 좀 제일 이렇게 궁금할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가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 서비스 이용할 수 있는지 궁금하겠죠? 그 궁금한 내용 넣어주시면 돼요. 어, 자세하게 상세하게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라고 세 문장 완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 영어로 바뀌었을 때 이런 모양 띄겠죠. 여기 밑에는 여러분들 나중에 참고하시면 되고요. 뭐, 여기 첫 번째 문장이 여기서 끝나고요. 두 번째는 어디 끝죠? 여기서 끝나고요. 마무리 세 번째 문장입니다. 자, 우리 한 문장씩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문의를 하겠죠. 어, 저희가 자, 귀사의 자문 서비스에 대해서, 다시 말하면 당신들이 제공하는 이 자문 서비스에 대해서 우리 궁금해요. 알고 싶어요. 라는 의사를 표현을 해주면 되는데요. 자, 일단 저는 이 글을 작성을 하는 거죠. 그쵸? 어떻게 시작하면 가장 좋을까요? 여기서 많이 봤던 애, 그쵸? I am writing. 자, 뭔가 지금 여기는, 여기는 문의드리려고 해요 라고 했지만 오늘은 이렇게 표현을 해볼까요? 어, 여기 일단 빨간색 하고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의문사항 또는 질문사항을 조금 더 분명히 하고 싶어요. 다시 말하면 답을 알고 싶어요 라는 의미겠죠. 그러니까 문의하는 내용이 맞겠죠. 그래서 어떤 동사 사용할 거냐면요.
To clarify. 자, 이 clarify 하면요, 뭔가 분명히 하다, 조금 더 확실하게 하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clarify 하고 싶어요. 뭐를? 내 머릿속에 있는 이 질문들을. My question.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직역을 해 나가시면 되겠죠. 어, 뭐에 대한 나의 문의사항이에요. 그렇죠? 여기서는 무엇 무엇에 관련한, 관한에서 regarding 나올 거고요. 자문 서비스가 지금 궁금해. 너희 어떤 서비스 제공하니? 이니까 우리 자문은 보통 어, 카운슬링 받아봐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뭔가 조언을 얻고 자문을 구하는 거. Counseling services 나옵니다. 당신의 회사에서 제공하는 in your company. 이렇게 간단하게 완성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전체 문장 우리 한번 끊어서 읽어볼게요, 여러분. Let's go. I'm writing to clarify my question. 뭐에 대해서? Regarding counseling services in your company. 좋습니다. 한번 전체 문장 쭉 가볼까요, 여러분? 준비됐죠? Let's go. I'm writing to clarify my question. 뭐에 대해서? Regarding counseling services in your company. 잘하셨습니다. 네, 제가 오늘 약간 혀가 좀 꼬이는 것 같은데 여러분 이해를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문의를 해봤고요. 자, 그 다음에 문의 내용을 나와, 내용이 나와줘야 돼요. 우리 회사에서 부산에, 자, 부산에 뭐 장소 나왔고요. 밀레니엄 구성, 공원을 조성하는 거. 자, 요게 키죠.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프로젝트 내용이 이거다 하고 문의 내용을 살짝 이제 언급을 하고 있어요. 조성하는 이 새 프로젝트 시작하려 합니다. 다시 말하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자문 구하려고 하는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추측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우리 회사는요, 지금 기대하고 있어요. 또는 뭐 계획 중이에요. 이런 표현이 나오겠는데, 자, 여기서는 어떤 거 사용할 거냐면 my firm expects, 어, 그대로 시작하려 합니다. 또는 어, 여기서는 이제 시작하다라는 말 직역 표현보다는요, 우리 회사가 지금 굉장히 학수고대하고 있어요. 굉장히 기대를 넣고 있어요. 우리의 노력을 넣고 있어요. 라는 의미에서요, expect 라는 한번 동사를 사용해 볼게요. 뭐 하게 지금 굉장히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죠? 시작하려고요. 그렇죠? 새 프로젝트 시작하려고요. To begin, 그죠? 시작하다. The new project. 어디 있죠? The new project 여기 있죠. 그렇죠? 근데 new project 내용이 뭐예요? 바로 밀레니엄 공원을 조성하는 거. 자, 일단 조성하는 거 먼저 나옵니다. Developing 나옵니다. 여기 있죠? Of developing, 뭐를 developing 해요? 여기 이름이에요. 이건 그냥 이름이에요. 밀레니엄 공원. 공원 이름이에요. 그죠? Millennium Park in Busan. 요렇게 순서로, 요런 순서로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 한번 끊어서 먼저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자, 갑니다. My firm expects to begin the new project. 첫 호흡부터 너무 길었다면 my firm expects 끊어도 되고요. To begin the new project of developing Millennium Park in Busan. 자, 갑니다. 여기 나머지, 나머지만 해주세요, 여러분. Of 잘하셨습니다. 자, 한번 전체 문제 쫙 가볼게요. 가볼게요. 여러분 혹시 호흡 끊어주시고 싶으시면 좀 쉬었다가 다시 좀 생각해보고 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갈게요. My firm expects to begin the new project of developing Millennium Park. 어디에? In Busan. 좋습니다. 지금 우리 회사가 이러이러한 거 하려고 하거든요 하고 여러분들이 진행하고 있는 사업이라던가 그 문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두 번째 문장이었죠. 자, 이제 마무리 하나 뭐 남았어요? 상세한 정보를 요청을 해야 돼요. 어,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너희가 필요한 서비스가 뭔데? 하고 상대방이 물어보면 대답을 할 수 있게끔 어, 저희가 이러이러한 거 알고 싶습니다 라고 여러분들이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일단 알려주세요가 먼저 나와야겠죠. 알려주십시오. 자, 요거 항상 우리가 많이 이메일에서 마무리로 이제 문구로 넣을 때 많이 쓸 수 있는 거예요. 알려주세요 하려면요, Please let me know 또는 Please let us know. 그죠? 우리 알려주세요 이런 의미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알게 해달라, 내가 알게 해달라. 다시 말하면 알려주세요 하시면 되고요. 뭘 알려달라는 거예요? 여기선 지금 더 상세한 내용을 요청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more details, 그쵸? 디테일이죠. 디테일. 상세 정, 정보라던가 상세한 내용을 얘기를 합니다. More details. 근데 뭐에 대한 거예요? About. 자, 무엇이 제공되고, 자, 일단 어, 무, 어떠한 서비스가 제공되고 또 비용은 얼마인지, 그쵸? 그래서 어떠한 서비스 제공되는지 또 그리고 어느 비용에 제공되는지 요 순서로 일 번, 이 번 순서로 넣을 거예요. 자, 일단 무엇이 제공될 수 있는지라는 의미예요. 직역하면. 그쵸? 다시 말해 어떤 서비스가 제공될 수 있는지. 자, 요 표현 한번 찾아볼게요. 제가 방금 살짝 what까지 드렸는데, 그쵸? About what could be provided. 뭐가 제공될 수 있고 또 and 그리고 얼마인지, 그쵸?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 how much it cost 이렇게 나와주면 완성이 되겠죠. 그쵸? 자, 다시 한번 전체 문장을 한번 볼까요? 형태를. 자, please let me know more details 까지 나오고요. About what could be provided and how much it costs. 요렇게 좀 끊어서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먼저. 자, 여러분 갑니다. Please let me know, uh, please let me know more details about what could be provided and how much it cost. 좋습니다. 계속해서 저의 혀, 혀, 이 꼬이는 현상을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데 어, 살짝만 이해해 주시고요. 우리 다시 한번 전체 문장 쭉 한 호흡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갈게요. 알려주세요. Please let me know more details about what could be provided and 얼마인지, how much it cost.
잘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상세 정보까지 요청을 하시면 이제 여러분 궁금한 사항 문의하는 이메일 간단하게 완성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이제 key sentence. 자, 뭔가 오늘 이거 하나라도 이거 내가 다 하기 어렵다면 요거 하나라도 여러분 꼭 기억해 주셔야 되는데요. 자, 여기 지금 어떤 표현이 썼어요? 이거 뭐야? My firm expects to begin. 우리 회사가 이러이런 거 하려고 합니다 하고 막 설명을 하는 두 번째 문장이었어요. 문의 내용에 대해서. 어, 여기는 근데 우리 begin 대신에 한번 다른 거 살짝 한번 넣어볼게요. 어, 여기는요, 우리 회사가 지금 자문 서비스에 대해서 지금 묻는 거니까 우리 회사가 좀 검토를 하고 싶어요. 이 프로젝트 괜찮은지 또는 뭐 우리가 이미 해놓은 게 있다면 어, 지금 우리 진행 상황에 대해서 뭔가 하자가 없는지 이런 거 좀 검토 좀 요청하고 싶네요 하면 우리 보통 쉬운 거는 뭐 review라는 표현도 있고요. 제가 여기 갖고 온 거 go over 하면요. 이렇게 한번 쭉 go over 하는 거 뭐예요? 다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본다. 다시 말하면 검토한다. 비슷한 표현이에요. 자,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이번엔요, 우리 회사는 고객의 관심을 끌기를 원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마케팅 회사에다가 좀 요청을 한다던가, 요럴 때, 그쵸? 어, 고객의 관심을 끄는 방법 우리가 지금 궁금한데 해줄 수 있나요? 뭐 이런 식으로 문의할 때 쓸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불러오고 싶으니까 bring이라는 동사 쓸 거야. 뭐를? 관심 또는 attention please. 우리 이런 얘기 많이 하죠. 나의 관심, 그죠? Bring attention. 누구로부터? From customers. 그죠? 고객으로부터의, 다시 말하면 고객의 구미를 당길 수 있는 그런 상품이나 그런 아이디어가 필요하다. 이런 의미로 쓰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 확장할 거래. 우리 사업을 해외로 확장할 건데 여기에 대해서 자문해줘. 그죠? 좀 조언 좀 해줘. 이런 의미 우리 넣을 수 있죠. 그죠? 자, 확장하다는요, expand라는 의미예요. 이렇게 뭔가 영역을 점차적으로 확장해 나간다는 느낌. expand라는 동사 쓰고요. 사업이니까 우리 뭐예요? 보통 사업하면 business 합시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죠? expand business. 그다음에 해외라는 표현은요, overseas. 그죠? 바다를 건너 뭔가 국내가 아니죠. 그죠? 국외죠. 해외라는 의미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overseas. 여기 가려졌네요. 그죠? Expand the business overseas. 이렇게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시고요. 다양하게 여러분 상황에서 이렇게 응용을 해주시면 돼요. 저, 중요한 건 여기까지는 똑같다는 거죠. My firm expects to, 그쵸? 뭘 기대하는지 이거 이거 하길 기대해요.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자, 한번 우리 한 번씩 따라해보고 넘어갈게요, 여러분. My firm expects to go over the new project. 뒤는 똑같겠죠? Of developing Millennium Park in Busan. 자, 여기까지만 따라해볼게요, 여러분. 좋습니다. 어떤 프로젝트인지 뒤에 넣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고객 관심을 좀 끌고 싶어요. 해볼게요. My firm expects to bring attention from customers. 좋습니다. 이번엔 우리가 국내에서 머물 수 없어. 해외로 확장할 거야. 해볼게요. 시작. My firm expects to expand the business overseas.
어때요? 여러분 따라하고 계신 거 지금 저 혼자 이렇게 한 거 아니죠? 여러분 꼭 적극적으로 따라해 주시고요. 그래야 이 key sentence 여러분 문장 완벽하게 될 수 있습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우리 이제 리뷰 여러분 스스로 저와 함께 호흡을 맞춰서 해보는 시간 가질게요. 자, 우리 간단하게 세 문장으로 문의하는 우리 문장들 저와 함께 리뷰 한번 해봐야겠죠? 자, 먼저 문의를 드릴 거예요. 어떻게 시작했죠? 저는 이 글을 어, 뭔가 분명히 하고자 씁니다. 라고 직역했던 표현 기억나세요? I am writing to 분명히 하다 또는 뭔가 좀 더 clarify 하고 싶다, 그쵸? 정확하게 답변을 알고 싶은 거잖아요, 그쵸? Clarify my question. 내가 나의 의문 상황을 좀 더 분명히 하려고 합니다. 무엇에 관련되어서요? 자, 일단 무엇 무엇에 대하여, 관하여 뭐였죠? Regarding을 사용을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어떤 서비스였어요? 자문 서비스니까 우리 카운셀링 서비스 많이 받는다고 하잖아요. 그쵸? Regarding counseling services. 어디서 제공하는? 당신이 제공하는, 그쵸? 귀사의 in your company 하고 완성을 해주시면 됐죠. 자, 간단한 이 문장 형태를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문의 내용은 뭐였죠? 어, 저희 일단 저희 회사에서는 기대합니다 였죠. 일단 my firm, 그쵸? My firm 또는 뭐 my company 괜찮아요. 그쵸? My firm expects 시작하기를, 그죠? 시작하려고 지금 굉장히 기대하고 준비하고 있는 거죠. 그쵸? To begin 뭐를요? 새로운 프로젝트를요. The new project. 또 어떤 프로젝트였죠? 그죠? 지금 여기서 밀, 어, 부산의 밀레니엄 공원을 조성하는, 새로 만들고 개발하는 new project였죠. 그죠? 그래서 the new project of developing, 여기 이름 넣어주시면 되죠. Millennium Park in 부산. 그죠? 부산에 있었던 거니까 제일 마지막에 장소 넣어주고요. 중요한 건 여기 앞이었죠. 뭐를 우리가 뭐 하려고 하는지를 어, 문의 내용을 넣어주시면 됐었던 거고요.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무엇을 요청하고 싶은가? 내가 지금 이거 우리 회사가 밀레니엄 파크 이렇게 조성하려고 하는데 뭐가 필요하죠? 또는 여러분들이 얻고자 하는 정보 넣어주시면 되죠. 자, 일단 알려주세요. 먼저 했었죠. 어떻게 했죠? 많이 우리가 들었던 거예요. Please let me know. 그쵸? 또는 please let us know. 그쵸? 우리 알게 해주세요. 또는 나에게 알려주세요. 그쵸? 더 자세한 사항을요. 상세 정보를요. More details. 뭐에 대한 디테일이죠? About. 자, 무엇이 제공되고요. 그쵸? 어떠한 서비스가 제공되는지 구, 지금 어, 궁금한 거죠. 그쵸? 그래서 what could be provided and 중요한 비용. 그쵸? 얼마의 돈이 드는가. 그쵸? How much it costs. 라고 여러분들이 알려주세요. 이러이러한 사항들요 하고 여러분들이 중요한 또는 궁금한 사항을 뒤에 넣어주시면 되는 것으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생각보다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뭔가 어, 글씨가 많은 것 같아 라고 하지만 막상 우리가 문장 구조를 이렇게 따져보면 별로 어렵지 않은 거 여러분 확인하실 수 있죠. 자, 복습해 주시고요.
What's next? 다음 시간에 배울 거 볼게요. Approving, 무언가 승인을 하는 거. 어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권한을 가졌을 때 거기에 대해서 어, 이거는 해도 됩니다. 또는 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라고 승인을 하거나 또는 뭐 승인을 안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자, 그럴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또 세 가지 문장 구조 제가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음에 뵐게요, 여러분. Bye!